안녕하세요. 11월 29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뭐 입고된 거나 그런 소식은 없는데요. 지금 2020년 결산으로 지금 다달이 이쁜 식물들 편집해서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5월 영상 지금 올리는 중인데 지금 벌써 1부랑 2부랑 올라갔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3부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인사말 이렇게 남기고 뒤에 보여드리는 영상들은 5월에 찍은 영상을 바로 편집한 거라 목소리 들어가고 그런 것들은 다 그때의 내용이지 지금 내용과는 상관이 없으니까 그렇게 유념하시고요. 그리고 그런 식물들도 다 5월에 찍었던 영상이라 지금은 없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뭐 궁금한 점이나 그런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많은 응원 댓글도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그리고 좋아요, 뭐 구독 그것도 당연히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5월 영상 3부 바로 보러 가시죠. 가 나왔어요. 10cm 화분에 들어있고요. 밥 좋게 나왔는데 색도 보면은 한 화분에 한 색이 아니에요. 빨강하고 노랑이 다 막 믹스가 돼 있어요. 한 화분에도 색이 여러 가지가 나오네요. 그래서 뭐 가격은 2,500원입니다. 맨드라미 가격 2,500원. 네, 10cm 화분이고요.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요거는 촛불 맨드라미예요. 촛불처럼 쭉 올라왔다고 촛불 맨드라미고, 주먹 동그랗게 닭벼슬처럼 생긴 맨드라미가 또 주먹 맨드라미라고 또 따로 있어요. 요거는 촛불 맨드라미입니다. 네, 10cm 화분에 매발톱 오늘 경매에서 또 들어왔어요. 저번에 뭐 보라색 들어온 거 있었고 약간 연한색 믹스된 게 있었는데 오늘은 또 보라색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믹스가 됐네요. 한 박스는 20개 들었고요. 개당 요거는 3,000원입니다. 10cm 화분에 들은 매발톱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천인국도 나왔어요. 봄에 나왔다가 뭐 다 팔리고 그 후로 안 나왔었는데 이제 꽃까지 완전히 펴가지고 나왔네요. 예, 요게 한 화분이에요. 지금 10cm 화분에 꽃망울 많이 있죠. 지금 둘, 넷, 여섯, 7개 정도 있네요. 뭐 화분마다 조금씩은 편차가 있겠지만 하여간 10cm 화분이고 가격은 2,000원입니다. 천인국이에요. 천인국 가격 2,000원. 한 박스 20개 그대로 사시면 35,000원까지 드리고요. 월동하는 야생화입니다. 요것도 천인국 접사 잡아드릴게요. 블루베리도 사이즈별로 좀 들어왔는데 요거 중간 사이즈를 딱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요게 좀 큰 사이즈고 이게 24cm, 21cm 화분인 것 같고요. 예, 보이시나요? 뭔지 아시겠죠? 달린 거 열매 보시면. 네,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블루베리 가격 40,000원이에요. 이거는 북부 하이부시 계열로 요거 다 전국에서 월동되는 거고요.
예, 블루베리입니다. 요 사이즈가 4만원. 작은 거 모종부터 따지면 6,000원, 뭐 3만원, 4만원, 8만원, 뭐 사이즈별로 있어요. 예, 아우, 열매 탐스럽게 달렸죠. 이런 것들은 뭐 안 팔리다 안 팔리다 하면은 저희가 뭐 또 따서 먹어야죠. <laughs> 그러고 뭐 또 내년 되면 남으니까 또 팔 수 있고, 그렇죠, 저희는. 예, 블루베리입니다. 4만원. 네, 18cm 현애분 화분에 심어진 열매 치자도 들어왔어요. 치자. 예, 꽃치자는 여기 꽃이 확 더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겹으로 돼 있고, 요거는 이제 호꽃처럼 돼 있죠. 요거는 꽃치자예요. 아, 죄송합니다. 열매 치자예요. 가격 6,000원입니다. 와, 말도 안 되는 가격 아닌가요? 이거 진짜 화분하고 흙값하고 뭐 하면 벌써 <laughs> 6,000원은 넘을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이거 지금 향 되게 좋거든요. 근데 요것도 못 전해드리는 게 정말 아쉬워요. 치자 향을 아신다면 되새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향 엄청 좋죠. 피니아 CP 거리분, 와, 요렇게 하얀색 CP 거리분에 들어있고요. 색깔 엄청 이쁘죠. 사피니아 이런 거, 뭐 분홍, 진한 자색, 뭐 이렇게 한 세네 가지 나왔고, 가격은 9,000원입니다. 색깔 엄청 이쁜 것 같아요. 좀 접사 잡아 드릴게요. 네, 그 다음 제라늄 7치, 그러니까 7치니까 21cm 지름 화분에 들어있고요. 예, 가격은 3,000원입니다. 제라늄 3,000원. 봄에는 4,000원 팔다가 그때보다 이제 뭐 난방도 안 떼고 하니까, 그리고 밥도 그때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가격은 3,000원. 흰색, 뭐 빨간색, 뭐 살몬색, 뭐 요런 색깔 있고요. 가격은 3,000원. 네, 에메랄드 수국 저번 주인가 찍어 드렸었는데 이제 꽃이 더 많이 폈길래 또 이렇게 찍어봐 드려요. 그리고 어제 이 꽃도 보고 그러시더니 갑자기 뭐 에메랄드 수국이 쫙 나가버렸어요. 지금 요거랑 다음 거 두 가지밖에 안 남았고, 두 개밖에 안 남았고, 이제 뭐 또 농장에서 가져오긴 할 건데 하여간 다 없어질 것 같아서 더 나가기 전에 조금이라도 핀 거 색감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습니다. 에메랄드 수국. 네, 가격은 뭐 7만원짜리, 뭐 20만원짜리 큰 화분에 들어가지고 가격도 조금 고가긴 해요. 네, 히비스커스, 덴마크 무궁화라고 보통 부르는 거, 예, 꽃이 활짝 이쁘게 폈죠. 이런 식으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이런 식으로 목대처럼 잡아가지고 화분에 나왔어요. 24cm 지름의 화분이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나무 목대 하나인 것처럼 이렇게 마대끈을 해놨지만 풀어보면 가지예요. 여러 가지인데 나무 기둥에 이런 식으로 묶어서 한 목대처럼, 외목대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모양이 훨씬 이쁘잖아요. 그쵸? 가지로 돼 있으면 옆으로 쭉쭉 벌어져 가지고 그러는데 이렇게 해서 이쁜 것 같아요. 가격 3만원입니다.
네, 삼색 조팝 10cm 화분에 2,000원입니다. 2,000원 삼색 조팝. 예, 그때 찍어 드렸었는데 꽃이 이제 펴가지고 그때 삼색 조팝이 무슨 색 피냐고 그래서 분홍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꽃 피면 좀 꼭 좀 찍어 달라는 분이 있으셔서 이렇게 한번 찍어봐요. 삼색 조팝 한 포트 2,000원이고 꽃이 폈어요. 요런 색입니다. 색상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색. 예, 꽃 크기 가늠하시라고 이게 새끼 손톱이에요. 새끼 손가락. 예, 꽃은 많이 작죠. 네, 삼색 조팝입니다. 네, 경매장에서 들어왔던 거는 겹작약 35,000원씩 팔고 있었죠. 이거는 이제 화분에 안 들었고 이렇게 덩이로 떠져서 왔어요. 이거는 홑작약이고 향도 꽤 많이 나네요. 길이 보시면 뭐 한 1.2m 정도 되겠죠. 예, 그쵸? 그리고 가까이서 접사 잡아드리면 벌이 엄청나요, 지금. 잘 보이시나요? 네, 가격은 한 덩이에 20,000원이고요. 예, 작약입니다. 작약. 이거는 홑이에요. 꽃이 겹꽃이 아니죠. 네, 그리고 올해는 아마 꽃 요거를 가져가셔도 색상이나 뭐 어떻게 피는지 보고만 가져가시는 거지 지금 가져가신다고 꽃을 길게 보실 수는 없을 거예요. 가져가서 심으면 거의 다 떨어질 겁니다. 아마 벌어진 상태라. 네, 작약입니다. 함박꽃이라고도 부르죠. 예분들은 함박꽃 혹은 작약 같은 말입니다. 5월 난초 붓꽃과로 나온 건데 여기 보시면 설명도 써놨어요. 경매장에서 들어온 거라 5월 난초 붓꽃과. 예, 붓꽃보다 더 진한 보라색을 띈다고 써있죠. 야생화라 월동 가능함. 예, 이름 5월 난초. 예, 이렇게 써있죠. 예, 진짜 요 팻말이 아닌 진짜 색으로 꽃핀 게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예, 요렇게고, 예, 15cm 화분에 들어있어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5월 난초. 5월 난초라 그런지 딱 5월에 폈죠. 예, 꽃 아주 이뻐요. 네, 이게 안성농장 5월 20일 저번 주 수요일 날 찍은 모습입니다. 네, 오늘 제가 안성농장 갔다 왔다고 그랬잖아요. 아까 미리 보기에 있는 그 데이비드 오스틴 사진과 영상을 찍어 왔어요. 이게 저번 주 수요일 모습이에요. 일주일 만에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영상 잘 보시고 바로 이어서 보여드립니다. 네, 이거 안성농장에 저희가 심어놓은 거 데이비드 오스틴. 이게 뭐 팔다가 팔다가 남은 거 손님들이 안 사길래 그냥 안성농장에나 심어볼까 하고 3개 심은 거거든요. 저저번 주 제가 2주 전인가 영상 찍은 거 있는데 이렇게 한 3개 정도 심은 거 같다 했잖아요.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3개를 심은 건데 지금 이게 한 4년에서 5년쯤 된 거긴 해요. 수고를 보면은 한 1.2m 정도까지만 키우고 나머지는 잘랐어요. 그랬더니 꽃망울이 지금 엄청나게 달렸어요. 보이시나요? 지금 와, 진짜 정말 정말 안 핀 것도 엄청나게 많고요. 망울도 보이시죠? 망울도 엄청나게 많고 핀 것들도 엄청나게 많고, 저번 주 농장에 왔을 때 망울이 많이 잡혀 있는 것까지 보고 갔는데 일주일 새에 날이 따뜻하니까 정말 많이 폈네요. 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접사 한번 잡아 드릴게요. 아, 그리고 향기는 못 전해드리는 점 또 너무 아쉽네요. 이게 지금 너무 이쁜데 향기도 엄청 좋거든요. 네, 또 멀리서 한바탕 다시 잡아드리고, 요게 35,000원인가 파는 거 3개 심은 거예요. 5년 됐고요. 김대중 대통령이 좋아했던 붉은 인동이에요. 아, 이것도 인동 갖다가 몇 개 심어 놓은 건데 이것도 한 4, 5년 지났더니 그때 저희가 대대적으로 막 이거저거 심으신 거라, 와, 보여요? 이게 엄청나죠. 인동도 계속 원래는 나무 넝쿨 타고 올라가서 나무 위까지 자라는 건데 저희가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런 거를 계속 전지가위로 자르고 있어요. 올라가는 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해가지고 낮춰서 지금 이게 한 1.4m, 5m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키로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고 있어요. 와, 꽃이 엄청나죠. 지금 보시면. 접사 한번 잡아드리고, 예, 넘어갈게요. 네, 이제 가게에 있는 거 5월 27일 어제 경매 물건 들어온 거 중에 못 찍은 것들 찍어 보여드릴게요. 미니 장미 한 포트 7,000원, 10cm 화분이고요. 10cm 지름의 화분, 장미 꽃송이들 이렇게 있는 미니 장미입니다. 색깔 이거저거 있고 개당 7,000원이에요. 네, 로벨리아 10cm 화분에 이것도 들어있고 개당 2,500원입니다. 화분 10cm 화분. 네, 요렇게가 하나예요. 로벨리아. 이거는 또 포니테일이에요. 그러니까 당나귀 꼬리 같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포니테일, 당나귀 꼬리예요. 바니테일, 포니테일 다 월동은 뭐 된다 하는데요. 요거는 15cm 화분이고 포니테일이에요. 한 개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15cm 화분이고 이게 포니테일. 딱 보면 정말 당나귀를 실제 보진 않았지만, 실제 꼬리를 만져보진 않았지만 요렇게 보면 당나귀 꼬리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당나귀 꼬리 포니테일입니다.
네, 블루버드라는 상록수 나무 같아요. 10cm 지름의 화분에 들어왔고요. 그냥 봐도 잎사귀가 나무 무슨 상록수 침엽수 나무 딱 같네요. 블루버드 가격 개당 2,000원이고요. 네, 요런 모양이고. 고광나무 들어왔어요. 21cm 지름 화분에 들어있고, 아, 꽃도 하얗게 이쁘게 폈어요. 향기도 좋거든요. 고광나무. 나무니까 뭐 당연히 월동도 잘 되는 편이고요. 요 화분에서도 밖에 있어도 거의 월동이 99% 됩니다. 고광나무. 예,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색깔 이쁘죠? 흰색에 백옥간 난타나 10cm 화분에 들어있고요. 요렇게 색깔이 여러가지가 피죠. 난타나. 지금은 뭐 주황, 분홍 같은 게 막 섞여 있고, 가격은 2,000원입니다. 난타나 박스 20개 들이 그대로 사면 35,000원까지 드려요. 그리고 큰 사이즈들도 들어왔어요. 근데 큰 사이즈들은 아직 꽃이 안 폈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큰 사이즈 찍어봐는 드릴게요. 꽃은 이런 꽃이에요. 나리 백합 3,000원씩 나가고 있고요. 나리 백합은 예, 요거 이제 12cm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나리 백합은 3,000원. 그냥 일반 백합 중에 나리인 거고, 그 다음에 일반 백합은 또 따로 있어요. 저기 4,000원짜리가. 요거는 노랑하고 주황 두 가지 색깔 있고, 노랑은 조금 폈네요. 주황은 지금 거의 망울이고요. 예, 요거는 구근으로 돼 있어서 월동 잘 되고요. 예, 뭐 번식도 잘 되죠. 구근이니까. 네, 아까 그건 나리였고, 요거는 일반 그냥 백합이에요. 이거는 흰색 백합, 요건 흰색이고요. 요거는 가격은 4,000원입니다. 아까 나리 백합은 3,000원이고요. 예, 아직 꽃망울이 이제 올라와서 올라올랑 말랑 하고 있죠. 이건 아직 조금 더 있어야 필 것 같아요. 요것도 당연히 구근이고요. 백합이니까. 네, 익소라 들어와 있고요. 요 10cm 화분에 들어있고 꼼 촉수 거의 두 촉씩은 있는 것 같고요. 가격은 2,500원입니다. 익소라. 네, 익소라나 뭐 고사리과, 에버잼, 뭐 프테리스 이런 것들은 다 실내 월동이고 밖에서 월동은 안 돼요. 예, 꽃이 이제 꽃망울들이 이렇게 올라와서 삐죽 필라고 그러네요. 가까이서 좀 접사 잡아드리고요. 요거 이제 10cm 화분에 들어있고요. 10cm 화분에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예, 삐쭉 올라와 있어요. 가격은 2,000원이고요. 10cm 화분 금계국 2,000원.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색깔. 네, 요거는 12cm 화분에 들은 투톤 색깔의 금계국, 개량 금계국. 요거는 좀 낮게 키워놨고 꽃도 많아요, 훨씬. 가격은 2,500원입니다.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네, 멀리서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네, 달맞이꽃. 이것도 꽃이 폈네요. 이제 10cm 화분에 들어있고 이런 식으로 꽃들이 펴 있어요. 10cm 화분에 삐쭉 올라와서 달맞이 꽃이에요. 가격 2,000원이고요. 한 포트 10cm 달맞이 꽃 2,000원. 20개 한 박스 사면 35,000원까지 드려요. 접사 한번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멀리서면 약간 요런 모습. 이에요. 저번 주에 찍어봐 드렸었는데 꽃이 그때는 한 개도 안 펴 있었는데 지금 엄청 만발했죠. 그래도 안 핀 망울이 아직도 많아요. 예, 요런 식이에요. 이게 한 개예요 지금. 예, 요것도 21cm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네, 이쁘네요. 예, 가격은 18,000원입니다. 꽃 크기 비교하기에 엄지손톱이에요. 이게 엄지손톱만 하죠 거의. 예, 이런 식으로 안 핀 것도 있고 핀 것도 있고 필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접사 한번 잡아드리고 또 넘어갈게요. 네, 아스타도 나왔네요. 요거는 국화과죠. 10cm 화분에 들어있고, 와, 밥 엄청 좋네요. 이게 한 개예요 지금. 예, 그리고 아스타 3,000원이고, 아스타 3,000원, 10cm 화분이고요. 꽃망울이 하나분에도 엄청 많죠. 뭐 15개 안팎 되는 것 같아요 거의. 아스타입니다. 네, 수국 왕왕왕대 사이즈예요. 화분 지름만 해도 한 60cm 거의 되고요. 남자 성인 남자 혼자서는 절대 못 들 사이즈예요. 성인 남자 두 명이서도 낑낑대면서 들 정도의 사이즈고요. 꽃망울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많죠. 왕왕왕대 사이즈라. 네, 이것도 살짝 묶여 있어서 그렇지 풀르면 조금 더 클 거예요. 그리고 184cm 남자의 주먹이에요. 꽃이 더 크죠. 이렇게 잡으려고 해도 다 잡히지가 않을 정도예요. 한 송이가. 그런데도 주위를 이렇게 한 바퀴 둘르다 보면 거의 100송이가 넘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계속 둘르면 계속 많죠. 꽃이 엄청 많아요. 정말 이쁘네요. 이건 왕왕왕왕대 사이즈입니다. 수국 접사 한번 잡아드리고요. 예, 가격은 45만원짜리예요. 요거는. 네, 여기까지가 11월 29일 제가 5월 3부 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린 내용이었고요. 앞전 인사말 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있는 식물은 아니니까, 그리고 내년 21년에는 가격이 또 이제 시세에 따라 조금씩은 바뀔 수는 있으니까요. 그때 영상 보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내년 심을 거 계획하시거나 아니면 눈호강, 힐링타임 하실 용도로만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동그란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찾아오시는 법은 여기 있지만 뭐 와도 지금은 물건은 없다는 점 유념하시고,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날씨 많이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그러시기 바랄게요. 여기까지 식물튜브의 목소리 미남 <laughs> 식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